이 발바닥 이거 여기 이런 거 다 닦고 다닙니다. 예, 이거 여지껏 햇볕에서 말려가지고 이렇게 전부 이불 빨고 여기 또 청소, 다 가려져 있는 곳인데 침대를 제끼고 청소하고 있습니다. 이 목욕탕 바닥도 <laughs> 바닥에 물 하는 거 지금 이제, 예, 지금 마지막 돌고 있습니다. 또, 예, 카펫도 청소하고 다른 데 같으면 손님이 오면 하는데 여기 깔았던 하양 우리 애들이 여기서 막 시리얼도 나오고 그랬네요. 이렇게 지금 청소를 하고 나니까 어저께 이것도 다 빨았어요. 예, 오랫동안 여기 우리 마루를 지키는 건데 아주 한 4년 만에 빠는 것 같은데요. 네, 이거 이불 지금 빨아서 널었습니다. 지금 저 세탁기에서 돌아가는 것들을 지금 또 널어야겠죠. 이거 강아지 뭐 방석 같은데 저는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이렇게 깨끗하게 빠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서 자꾸 보여드리는 거예요. <laughs> 바칼린이 세계 여행 오스트리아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예, 요들송 들으면서 이거 여기 알프스에서 에델바이스 하는 이거 식당 하는 할머니, 예, 요들송 함께 들으는 바칼린. 그러니까 인생은 아름다워 편에, 예, 가보지 못했군요. <laughs> 예. <laughs> 예, 요들송이 옛날에 양치기들이랑 목동들하고 소통하려고 이 어릴 때부터 요들송 배운 거에 대한 이야기 들어가면서 빨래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 예. 우리도 소통하는 거를 이제는 이런 유튜브나 이런 저기를 통해서 하고 있다는 게 재밌네요. 예, 음악이라는 것이 먼저 소통이 먼저였는데 사람과 사람의 의사소통이 노래도 되고, 예, 그러네요. <laughs> 예, 예, 같은 박씨라 그런지 좀, 예, 포근한 그런 우리 박칼린 그 지휘자로 알고 있습니다. 예, 할머니가 운영하는 식당이래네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예, 예, 이 식당의 주인 할머니래네요. 거의 5, 60년 하는 할머니래네요. 예. <laughs>
여기서 저까지 못 가요.
<laughs>
테이블마다 모든 사람들이 제가 들리는 게 다 지나가면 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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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스.
<laughs> 열심히 열심히 일한 사람입니다.
Da kennt man natürlich schon sehr.
예, 저렇게 열심히 하셨군요.
제가 오늘 대단한 분을 만난
네, 빨래가 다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집에 있는 그 뭐야 이불 호창하고, 예, 소파 가리개랑 이따가 꺼내보면 알겠습니다. 1분 남았어요. <laughs> 또 봅시다. 예, 그 할머니 아들이 이 음식점을 한답니다. 예, 오스트리아 가면은 여기 맛있다니까 한번 가보시라고 제가 찍어 드립니다. <laughs> 같은 거 넣어서 맛있게 다 됐습니다. <laughs> 다 돼서 지금 다 됐다고 노래 불러주네요. 자, 한번 꺼내 볼까요? 금방 햇볕에 금방 말라요. 네, 이불 사이에 깔고 하는 거. 이제 내년 2월쯤 이제 따뜻해지면 또 빨아야죠. 예, 겨울을 날려고, 어휴, 벌써 다 말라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드네. 겨울을 날려고 추워지기 전에 지금, 예, 하고 있습니다. 항상 할아버지가 계시면 일요일 날은 빨아주는데 오늘 할아버지가 지금 애들 집에 가셨기 때문에 제가 제 빨래랑 이거 소파에다가 하는 거랑 전부 다 빨았습니다. 예, 못 꺼내겠네. <laughs> 예, 아이고 맛있는 거 했네요.
알프스 김치는 엄청나네요.
<laughs> 아이고 인심 좋게 많이 해줬네.
항공평 엄청
예, 이렇게 많이 만들어 가지고 먹는 것까지는 봐야죠.
고기와 감자
우와.
음식에서 느껴지는 든든함 때문인데요. 아주 푸짐한 한 끼였습니다.
예, 맛있게 먹었어요. 이제 널어야겠습니다. 가서. <laughs> 오스트리아네요. 인생은 아름다워.
바하우를 떠나 향한 곳은
예, 뾰족한 곳에 이 기차를 탔더라고요. 기차 타고 가는 여행이 오스트리아, 예, 나중에 아이들하고 갈지 그건 모르겠지만은 기차는 같이 타봐도 될 것 같아요. 삑삑 하면서.
왜 그 혼을 울리지? 여기 사람 아무도 없는데?
<laughs> 예, 소가 지나가는데 삑삑거리네요. 예, 저런 기차 타고 저런 데 한번 가봐야 되겠지 않겠어요? 저는 이걸로도 만족을 하지만 애들은 또 여행을 자주 떠나니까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하늘과 땅, 산과 호수가 하나로 어우러집니다.
<laughs> 우와, 대단하잖아요. 완전히 신랄 같은 곳에 어떻게 저렇게 사람들이 다닐까요?
와, 대단합니다. 와, 가슴이 심장이 떨려서 못 갈 것 같은데.
때로는 휴식처럼 때로는 일상처럼.
<laughs> 예, 그렇습니다. 저기 산장 높은 데도 저렇게 먹는 곳이 있네요. 보니까. 아, 이렇게 먹고 또 떠나고 하는가 봐요. 예, 여기까지 하고 빨래 널겠습니다. 예, 안 준대.
You can keep that one, yeah.
아, 집에 가려니까 이게 얘가 또 가? <laughs> 아, 재밌네요. 어찌됐든. 자, 이거 하고 얼른 빨리 빨래 널고 그러겠습니다. 이거 테마 기행이나 또 뭐 여러 가지, 예, 다큐멘터리 같은 거를 그냥 틀어놓고 제 일을 합니다. 예, 저렇게 제 손에 안 닿는 게 있으면 이렇게 이런 막대기 <laughs> 하나 놔뒀다가 이렇게 꺼냅니다. 예, 꺼내서 여기다 갖다가 이렇게 던져서 여기서 좀 개가지고 밖에 나가서 널어야 돼요. <laughs> 이제 이렇게 다 분리해서 소파에다 까는 거하고 옷하고 이렇게 이불 밑에 소파 까는 거 이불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네, 이것을 하면서 여기서 이제 끝이겠어요. 왜냐하면 테레비 방송을 또 틀면은 저작권이라고 그래서, 예, 그걸 이제 지워야 될 것 같아서 여기서 일단은 마치겠습니다. 다시 시작합니다.